아,
강화석 없어, 이씨. 이짜리로 가야 되나? 노가다 김씨님이 십오 금팔찌.
짜리 오바지.
야, 방금 띄워서 지금 지르면 날라가겠다 이거. 에이, 방금 떴다.
용년시켜 금방.
연속으로 뜰 수 있잖아요. 뜰 때는 계속 뜬다.
확률 딱 여기까지 뜨는데? 확률이 딱 여기까지예요, 형님. 예, 광고가. 가이씨. 아! 오씨. <laughs>
<laughs>
야, 미친 짓 해볼까? 강화석 한 개로 간다.
아, 오바야.
어.
간다.
아, 근데 그게
어, 성공했어, 뭐야?
뭐야, 그렇게 하다 그렇게
<laughs>
와,
해서 무신사 엄청
강화석 하나로 성공! <laughs>
대성공? 와, 씨, 뭐야?
어, 강화석 한 개로 성공.
와.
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예, 십오 강 쉽죠? 예, 십오 강 쉬워요. 음. 강화석 하나 넣고 하는 거야, 여러분들.
와,
알겠어요?
아씨.
아, 저게, 저게 되는구나.
아, 진짜.
It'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's just like a drum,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.